인도 마하라슈트라 주정부가 지난 십칠 일 기독교 또는 이슬람으로 개종한 사람에 대해 지정카스트 자격을 취소하기로 결정했다고 세계기독연대가 최근 밝혔다. 이는 힌두교, 불교, 시크교에만 지정카스트 혜택을 제한한다는 이천이십사 년 대법원 판결을 따른 조치로 소외계층인 달리트 등에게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또한 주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겨울 입법 회기에서 개종을 처벌하는 강력한 개종금지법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인도 마하라슈트라에서 기독교와 이슬람으로 개종한 이들을 사회적 차별을 넘어 제도적인 차별을 강화하고 정부의 혜택을 모두 박탈하겠다는 위협을 돌아보옵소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사방의 우겨쌈과 답답한 일 가운데서도 낙심치 않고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주님만을 의식케 하소서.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며 예수의 생명을 삶으로 나타내게 하사 그들 안에 계신 주님을 모든 이들이 보게 하옵소서. 환난과 박해 속에서 도리어 하나님 나라가 부흥케 하사 인도 전역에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소서.